네, 이번에 이 다시 삼은 데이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는 여기 두 번째죠. 시각화를 설명했고, 요 데이터인데, 어, 여기서 데이터를 선택, 어, 이제 여기 선택하고 테이블 선택하고 데이터 선택하고 그 다음에 필드를 선택하면 해당되는 상황 탭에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변경 가능한 내용이 나옵니다. 예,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테이블을 쭉 보여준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그런 내용을 설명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계 설정에서 이제, 이제 설명할 건데, 여기 여기도 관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문제는 뭐 큰 여기서 아니기 때문에 이 문제는 나중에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닥스 함수가 나오는데, 닥스 함수가 나오죠. 당연히 이렇게 메뉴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여기 어, 메뉴에서 닥스 함수를 설명할 것이고요. 예, 그거는 이제 그런 게 있더라 라는 설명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닥스 함수도 이렇게 계속 서열 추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메뉴를 한번 훑, 훑을 겁니다. 이렇게 이 데이터가 이렇게 쫙 남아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그 눌러서 마우스에서 어떤 기능이 나오는지, 예. 여기가 이제 엑셀로 자동 필터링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을 좀 더 여러분 이제 시각화 이제 문제에 맞춰 가지고 이제 설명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거래처가 있는데, 여기 필터링을 보이고 안 보이게 해라. 차이점과, 그 다음에 어, 파워 쿼리에서 이제 필터링 됐을 때와 여기 필터링 됐을 때의 차이점, 이제 이런 내용도 좀 차이점이 있는데 이것도 좀 자세히 설명할 필요가 있고요. 여기 십진수랑 그 정수가 있어요. 많이 헷갈리시는 게 이건데, 여기 정수 타입과 요 콤보 상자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 시각화해서 어떻게 보여주는가, 이런 문제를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관계까지 넘어가겠습니다. 관계는 제가 여러분한테 뭐라 그러냐면, 알디비엠에스를 모르면 이번 시험에는 응시하지 마십시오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실 엑셀은 그냥 스프레드시트지만은 데이터베이스를 넘어가는데 Power 비아이에서 관계형을 모른다 그러면 사실 어, 자격증도 어려울 뿐만 아니고 현업에 쓸 수가 없어요, 사실. 그러니까 여기 초점에 맞춰져서 이제 이 설명할 예정인데, 이제 여러분이 이 정도 수준이 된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고 여러분도 편하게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쭉 쓸 것이고요. 이 관계 설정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최신 버전 위주로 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관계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테이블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런 거를 여기서 엑셀에서 다뤘, 제가 다뤘잖아요. 그 이제 여기서 더 적나라하게 좀 다뤄보면서 여러분들 정보를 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페이지로 보면 칠십 페이지, 칠십삼 페이지인데, 음, 여기서, 음, 데이터 테이블 보기를 눌렀습니다. 저 영업을 누르라했죠? 영업을 선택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 번, 예, 영업을 선택해서 보세요. 영업을 했더니 테이블이 열렸어요. 지금 가운데. 그 다음에 제가 거래처를 선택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여기, 여기 보십시오. 거래처가 선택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없던 상황 탭으로 테이블 도구와 열 도구가 생성됐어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 테이블 도구에서는 이름 변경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디에서? 영업에서 가져왔다는 얘기고, 날짜 테이블로 표시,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고 관계형을 볼 수가 있어요. 뭐 아까 누르면 이렇게 뭐 보이는 건데 이건 시험 문제 안 나오니까 그냥 생략하시고, 그래서 새 측정값, 여기서 측정값을 만들어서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이제 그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는 메뉴가 있더라. 이 측정값은 뭐냐면 이건 마법사의 같은 기능입니다. 새 측정값은 이렇게 하는 거고, 새 열은 뭐냐면 제가 여기 이제 함수를 닥스 함수를 추가를 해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눌러서 하나를 추가가 돼요. 여기서 일을 바꾸고 뭐 하는 거는 닥스 함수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 새, 새 테이블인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날짜 테이블을 매달 며칠부터 쭉 자동으로 만들어라 할 때는 이 테이블을 이용해서 하나 만들어서 테이블에다가 에, 어, 데이터 add 함수 같은 걸 치면은 이제 당연히 그 날짜 테이블이 만들어져요. 뭐 이런 기능인데, 여기 보시면은 중요한 건 뭐냐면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달력 카렌다 표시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번호는 어, 일 년 번호라는 얘기죠. 제품은 다 문자 타입이에요. 이런 문자 타입은요. 눌러볼까요? 여기 눌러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세요. 여기 일, 이도겠죠. 여기 텍스트, 텍스트죠. 숫자 보세요. 여기 텍스트가 뭘로 변하나. 여기 어디로 이동하나 봅시다. 수량으로 갑시다. 어떻게 하죠? 정수 타입이죠. 아하, 요걸 누르면 어, 얘, 여기 선택이 안 됐잖아요. 이걸 눌러야지 콤마가 찍힙니다. 우리가 세 자리에 그건 들어가 있죠. 이건 데이터 형식을 변환한 문제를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기에 집중해서 이제 학습할 필요가 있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여기 하나의 모든 오브젝트 이제 그 필드명 테이블 테이블에 아, 그러니까 데이터의 필드명에 관련된 이 열도구 테이, 데이터 테이블 도구에 따라서 여러분 달라지는데, 열도구에 보시면은 이렇게 다 여기까지가 속성을 서, 구조 서식 속성을 변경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요약을 하면 안 하면 이렇게 할 수 있고, 개수가 몇 개인지, 데이터 범주 이렇게 다 설득하죠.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날짜 거래처 선택했더니 어떻게 했죠? 콤마가 자동으로 돼요. 결국 텍스트는 콤마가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를 찍어볼까요? 여기 마우스 찍어봤습니다. 앞에서 제가 혹시 기억나시나요? 컨트롤 누르고 자동으로 하면 레인지가 된다는 거? 됩니까? 안 됩니까?
여기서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속성 변경이 아니에요. 에디터가 아니에요. 데이터예요. 데이터. 데이터만 보라는 얘기예요. 여기 밑에 보시면 몇 행이 딱 보이죠. 이렇게 밑에 데이터 몇 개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요 얘기를 쭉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거는 어 여기 뭐 시그마 달력 뭐 이렇게 쭉 나와요. 이제 그 다음에 거래처 중에 어 제가 거래처 여기 중간에 칠십칠 페이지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여기 전체를 다 보이는데 문제 이렇게 있겠죠. 가나는 보이지 말아라. 아, 가나만 보여라. 전체 찍고 가나만, 아, 못 선택하고 가나만 보이지 않도록 해라. 그러면 어, 여기, 어, 여기 앞에 요 삼상이니까 삼상을 할까요? 찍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됐어요? 여기가 사라져요. 이렇게 됩니다. 날짜가 여기 변경된 게 요쪽에 시각화에 적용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여기 있는 데이터가 적용됩니다. 그러면 저장 누르고 저장하면 저장됩니다. 그런 데이터를 이제 문제로 나올 수가 있겠죠. 여기 호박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표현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뭐 여기 소수점짜리가 딱 찍어 볼까요? 제가 어떻게 됐어요? 자동인데, 자동인데 여러분한테 이렇게 소수자, 소수자리를 두 자리까지 해라. 그러면 이런, 이런 문제 나올 수가 있어요. 영 자리 두 번째 이렇게 어 올릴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표현을 해라. 라는 문제도 나올 수가 있어요. 요 시그마는 표시, 이제 썸값이죠. 여기 십진수가 있는데 여기 일반 값이냐 통합값이냐 십진수, 정수, 백분율, 지수값에 따라서 여러분 표시하라. 어? 그 다음에 여기 할인율을 할인율 언더바 공일로 변경해라. 언더바 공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던지 하던지 아니면 여기 더블 클릭할까요? 수량을 더블 클릭해서 컨트롤 뭐 이렇게 변경을 하던지 둘 중 하나입니다. 이런 변경하라는 얘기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변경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메뉴 상단에 있는 거를 잘 이해를 하시고 리본 메뉴 이해하시고 여기 사용합니다. 그 데이터 형식인데 제가 여기 저 여기 이제 별로 제품에 보실까요? 제품에 여기 원가 판매가를 보면 여기 정수잖아요. 만약에 천만 원 이렇게 하면 십진수로 가야겠죠. 어? 백만 원, 천만 원, 억 단위 넘어가면 이런 문제. 여기 숫자 값을 데이터 형식 뭘로 변경하세요라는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서식도 마찬가지. 데이터 형식이고 서식이에요. 요거는 틀려요. 예. 여기는 이제 뭐 달러 표시 이런 거고 데이터 형식은 정수입니까? 아니면 뭐 이렇게 십진수입니까? 요걸 한 형식 변경은 이거고요. 여기는 변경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많이 나오는 문제는 퍼센티지랑 콤마예요. 뭐 두 문제가 제일 많고 뭐 달러 표시 나오지 않겠죠? 이렇게 뭐 외국 표시는 안 나오기 때문에 요 정도 문제가 나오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관계를 이제 얘기할 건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까지 설명했어요. 제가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메뉴만. 이거 설명하자면 하루가 다 갈 거예요. 여기 이, 여기 속성창은 카드 속성창이에요. 근데 여기 속성창에 여기 보시면은 뭐 이천일 년 일월달 버전은 어떤지 모르지만은 각 테이블을 나눠서 추가를 또 할 수 있어요. 레이아웃을 다 할 수 있는데 이 문제는 출제 가능성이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모든 테이블을 보시면은 제가 여기 예로 해놨잖아요. 카드를, 카드를 예로 해놨어요. 예. 여기 제가 여기 하나 찍어볼까요? 어떻게 됐습니까? 순위, 여기 각 테이블을 이렇게 찍어봤어요. 제가 그러면 여기 약간 헷갈리니까 줄일게요. 약간 줄여서 봅시다. 여기는 이제 순위 테이블만 이제 제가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가 잘못된 거는 제가 지울게요. 순위를 삭제. 여기가 연결 안 돼 있어요. 이렇게만 연결되어 있는데, 예, 삭제합니다. 여기도 순위가 연결 안 돼 있어요. 이 자동으로 만들면 이런 문제가 이제 문제가 만들었을 때의 에러가 날 확률이 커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요 관계 설정을 이해를 못하면 다음 문제를 못 푼다는 가정에 뭐 저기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응용할 때는 어쩔 수 없지만은 이런 문제 나올 가능성 없지만은 이 관계 설정은 필수예요. 사실 필수예요. 여기 보면 순위가 있고 반 에이비가 있고 이렇게 에이비가 있고 두 개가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순위 학생, 학, 학생 정보와 연결됐다는 얘기예요. 여기 여기 이렇게 연결돼 있는데 요 세 개가 그러면 세 개 테이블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제가 여기 저 관계 설정으로 왔어요. 요 설정하니까 여기 어떻게 됐죠? 아, 순위 학생 정보 순위. 그러면 어디 연결, 행 영불 추천 아니요 고급 고급 볼까요? 이걸 여-, 열심히 보셔야 돼요. 편집 눌러봅시다. 편집은 이렇게 고유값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합니다. 사실은 고수가 되면 어느 정도 되면 마우스로 당겨서 이렇게 연결해요. 사실. 예? 알고 있다면은. 근데 모른다면은 여러분 여기 그 메뉴를 이용해서 다 하는 게 나아요. 사실은. 근데 여기 메뉴를 보시면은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뭐 모르겠죠. 뭐 관계 설정 눌러볼까요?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씩. 뭐 새 관계를 추가하면은 여기 테이블 추가하고 뭐 하는 건데 이 메뉴를 할 것이냐는 여러분한테 짧은 시간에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연결하고 여기 연결하고 막 이렇게 연결하는 거고, 새 관계를 테이블 여기서 연결합니다. 사실은 여기 테이블에서 날짜를 찍고 그 다음에 순위를 찍고 날짜 에이바를 찍으면 이게 다대다가 돼가지고 모두 저장 누르면 뭐 이렇게 되더라, 뭐 그런 겁니다. 사실 뭐 이렇게 추가가 되는데, 예? 이렇게 만드는 거를 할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이제 마우스 당길 것이냐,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되돌릴 수가 이제 있어야 하니까 되돌렸습니다, 지금. 네, 여기서 이제 마-, 하나 찍으면 이제 속성값에 다 테이블 이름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 동의어 이런 거. 설명 문제를 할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관계 설정을 요거 눌러볼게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게 요거, 이게 아니고 요거예요, 사실. 요거 가운데 연결, 이름과 이름이 연결됐잖아요. 이름이 여기 이름이고 여기 성, 성, 뭐, 그 이름 언더바 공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마우스가 연결이 자동으로 안 되거든요. 그럴 때는 마우스로 당겨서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연결할 때 이게 뜹니다. 여러분 이제 이걸 잘 하셔야 돼요. 아, 이제 이름과, 아, 여기에 이름과 이름이 연결됐잖아요. 이름 여기에 블럭이 됐고 블럭이 됐는데 테이블 이름은 여기 있고 테이블로는 여기 두 번째 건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일 대 일이라는 걸 가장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위에 있는 게 앞쪽이고 뒤에 있는 게 여기 뒤에 쪽이에요. 그럼 다, 요걸 이해하셔야지 여러분이 다음 문제 단계로 다 넘어갈 수 있어요. 다대일이 뭔지, 그 다음에 일 대 일이 뭔지, 일 대 다가 뭔지, 다대다가 뭔지. 이거는 Power 비아이 문제는 아니에요. 데이터베이스 문제입니다, 다. 그러면 결국은 제가 말씀드린 것이 여기 데이터베이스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설정 query를 가져오면 데이터베이스가 설정되고 테이블을 가져온 데이터를 가져온 다음에 시각화를 하는 거지, 시각화를 마-, 만들기 위해서 여기 데이터 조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뭐가 되냐면 일 단계가 Power Query에서 데이터 가져온다. 두 번째는 데이터 가져온 걸 확인한다. 맞죠? 맞잖아요. 여기 데이터를 확인하고 공부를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이 경영정보 시각화 쉽게 합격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 안 하고 그냥 여기서 주구장창 시각화만 누른다고 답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걸 확인하시고 여기서 내가 못한다 그러면 뛰어넘어가면 안 돼요. 뛰어넘어가면, 뛰어넘어가는 순간 이제 다음 문제 못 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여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여기 잘한다고 생각하시고 여기 어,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 그 다음에 관계, 그 다음에 시각화로 넘어가셔야 돼요. 처음부터 난 시각화만 점수 딸 거야. 그래야 봐야 육십 점입니다. 합격점 칠십 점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는 어, 되도록이면 여기 두 개에서 닥스 함수가 또 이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있고, 그 다음에 이천일월 달 버전에는 닥스 함수의 마법사가 없고 다 시각화해서 한 번씩 만들어 봐야 돼요. 이렇게 행렬 테이블을 만들어서 대, 값이 맞는지 확인해야 하는데 닥스 함수가, 근데 여, 여기는 닥스 함수가 추가됐어요. 아, 추가가 돼서 이제는 닥스 함수를 만들어서 제가 여기서 평가를 하면 누르면 얘가 닥스 함수 만든 게 결과값을 쫙 보여줘요. 아, 저는 이제 이걸 이용하는데 시험 문제 이게 없습니다. 이게 없기 때문에 이 기능이 없어요. 이 기능이 없다는 얘기예요. 시험 문제 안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한테는 요 위 두 개를 하되, 아, 여기서 평가를 하, 하기보다는 닥스 함수를 기능해서 내가 만든 함수가 맞는지 틀린지를 확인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이렇게 해서 쭉 나오는데, 제가 이제 옵션도 설명, 시각화를 했고 새 관계도 추가했어요. 이 새 관계를 갖다가 새 관계 여기 보시면은 여기 관계 관리라고 있는데, 이거를 다 설명하면은 여기가 이런 거예요. 뭐 판매와 일 대일, 일 대일 이걸 모르면 데이터베이스 이거를 하려고 하면 많은, 많은 시간 걸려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경영정보 시각화에서 엑셀 피벗 정도 안다? 뭐라 그랬죠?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에스큐엘의 관계 설정을 맺을 줄 안다 정도면 패스하라 그랬어요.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예요. 일 대일이냐, 일 대일이냐, 일 대일이냐 뭐 이런 건데, 근데 일 대일이에요 다. 왜냐면 뭐 여기 같은 거래처는 아, 영업은 많은데 거래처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 대 다라 그래요. 여기서 거래처 기준으로. 영업도 A 판매 그래요. 일 대 다. 제품과 판매 A 제품은 똑같은 거만 있기 때문에 일 대일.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자동으로 만들어지는데, 여기 만드는 관계를 여러분이 잘 설정된 거를 꼴 수도 있어요. 왜냐면 문제가 됐을 때에 연결되면 잘못 연결하게 만든 다음에, 아, 어디서? 상공회의소 문제에서 그렇게 만든 후에 여기서 변경하세요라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과점이 좀 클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날짜를 해서 뭐 연결해놨더니 자동으로 여기 연결돼요. 근데 아니에요. 그게 해지를 해야 돼요. 해지를 해서 삭제를 한 다음에 이 세 관계에서 연결해야지만이 여러분이 답을 얻을 수 있는데, 이 문제는 저도 여러분한테 뭐 맞다 틀리다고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연결 안 돼 있잖아요. 제가. 그럼 제가 여기 볼까요? 한번 봅시다. 여기, 여기 이제 하나가 이제 순위가 있었고 영업이 있었는데, 여기가 날짜가 떨어져 있잖아요. 이렇게요. 떨어져 있으면 데이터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이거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오죠, 당연히. 영업, 영업과 관련된 자료인데, 제가 정리를 하면 제품 A, B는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거래처 이렇게, 사실 모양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쁘게 좀 할까요? 제품, 어, 어, 여기 연결하지 마시고 이거 삭제합시다. 아, 삭제. 요거 연결합시다. 제품과 여기 제품 연결해 봅시다. 그러면 제가 관계 설정 누른 다음에 어떻게 하라 했죠? 새 관계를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영업을 누르고, 어, 영업을 눌러요. 그냥 영업 누르고 여기 제품 누릅니다. 잘못 연결돼 있다. 그러면 여기서 제품과 찾아와요. 이름이 같다면. 틀리면은 여러분 선택하시면 돼요. 여기는 영업엔 반복, 영업에서는 반복적으로 판매된 게 호박 호박 딸기 딸기 나올 수 있지만은 제품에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이걸 기준값이라는데 영어로 primary key, basic key라 그러는데 primary key입니다. 기본 키. 예, 중복 안 되는 거. 싱글인데 싱글은 교차 싱글입니다. 다대가 있는데 모두 있는데 놓고 저장을 누릅니다. 여기 볼까요?
여기 하나 추가됐죠. 예, 당연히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그러면 close 해볼까요? 그러면 연결이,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근데 이렇게 할 것이냐, 마우스로 드래그를 할 것이냐는 여러분 선택하기 나름. 제가 이제 드래그를 한번 해볼까요? 이건 중요하기 때문에 이쪽 그 테이블은 데이터는 나중에 해도 되는데 제품을 제품을 연결했어요. 이렇게. 아, 연결되죠. 그럼 다대 일로 바로 돼요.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할 것이냐 저렇게 할 것인가는 어, 시간이 된다면은 여기 이제 메뉴 기능을 이용하시고 여러분 이제 이렇게 해서 관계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누르는 순간 관계 설정에 영업과 제품의 다대일이라는 게 보여져요. 이렇게 요걸 찍었기 때문에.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 영업을 찍었습니다. 어떻게 됐죠? 영업 나오고 영업 나오고 요걸 찍으면 다시 여기 나오고. 그러면 제가 요 얘기 할게요. 여기는 날짜가 있는데 날짜 타입이 틀려다. 그러면 안 됩니다. 사실 여기는 숏이고 롱이면 일정하게 데이터가 형식이 같아야 돼요. 어, 뭐 이제 우리 와이와이엠엠티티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숏이냐, 숏은 뭐냐면 와이와이엠엠디디죠. 날짜, 날짜 일까지만 나온 거. 그럼 제가 편의상 이렇게 했어요. 날짜를. 어? 붙었어요. 그러면 여기 다대 일이에요. 여기는 하나지만은 여기는 반복해서 있어요. 뭐 똑같은 날에 여러 날짜가 있을 수 있잖아요. 반복해서 입력을 판매가 되기 때문에. 그럼 여기를 제가 여기 이렇게 두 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대 일입니다. 다대 일, 다대 일, 다대 일. 요거는 제가 만들어 놓은 테이블이죠. 저장. 이거를 못 만든다 그러면 이번 시험은 패스하시고, 만약에 여기까지 알고 있다 그러면 시험 보면 합격입니다. 제가 분명한 거는 어렵지 않다는 거. 요까지를 여러분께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뭐 급히 했는데, 어, 이제 시각화 차트로 다음 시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